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도시의 풍경은 매일 달라지고 사람들의 삶의 무게 또한 시대의 흐름에 따라 새로운 모습으로 이어집니다. 그 가운데 가장 큰 화두 중 하나가 바로 주택 문제입니다. 집은 단순히 머무는 공간을 넘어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뿌리이자 마음의 안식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부와 사회는 주택 공급을 확대하겠다는 정책을 계속 내놓으며 사람들의 불안을 달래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중년의 시선에서 이 문제를 바라보면 단순히 숫자와 통계로만 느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젊은 날은 집을 마련하기 위해 애써야 했던 시간으로 기억됩니다. 자녀의 미래를 위해 내 집을 꿈꾸고 노후의 안정을 위해 보금자리를 지키려 했던 지난 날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어지고 있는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은 단순히 제도의 변화가 아니라 세대와 삶을 이어주는 중요한 흐름으로 다가옵니다. 주택 공급의 확대는 미래를 향한 사회의 약속과도 같습니다. 집이 부족할 때 사람들은 서로를 경쟁자로 바라보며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집이 지어지고 보급될 때 그 불안은 조금씩 줄어들고 희망이 자리를 잡습니다. 더 많은 사람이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정책은 단순히 부동산의 숫자를 늘리는 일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과 행복을 지켜주는 일과 같습니다. 이와 같은 정책이 계속 나온다는 사실은 우리 사회가 여전히 주거 문제를 중요한 가치로 두고 있다는 뜻입니다. 경제가 발전하고 생활 수준이 달라져도 결국 사람이 편히 쉴 수 있는 집이 없으면 삶은 공허해집니다. 벽과 지붕이 주는 안정감은 단순한 물리적 보호를 넘어 마음의 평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중년 이후의 삶에서 우리는 더욱 절실히 깨닫습니다. 아무리 화려한 것들이 많아도 결국 집이 있어야 쉼이 있고 쉼이 있어야 내일을 향해 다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주택 공급 정책이 이어진다는 것은 한 사회가 자기 구성원들에게 내일을 보장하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새로 지어지는 아파트와 주택 단지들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삶을 살아갈 무대입니다. 그곳에서 아이들이 뛰놀고 세대가 이어지며 사랑과 추억이 쌓입니다. 벽돌 하나, 창문 하나에도 사람들의 꿈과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씨앗을 뿌리듯 미래의 행복을 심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중년 이후에 우리에게 이러한 정책은 현실적인 무게로 다가옵니다. 젊은 세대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도 필요하고 우리의 노후를 위한 안심의 기반이 되기도 합니다. 집이란 단순히 지금 머무는 공간이 아니라 언젠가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은 유산이며 세대를 잇는 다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택 공급의 확대는 단순한 경제 논리가 아니라 인생의 연속성을 지켜내는 소중한 약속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단순히 숫자만 늘리는 공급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맞는 집이 지어져야 합니다. 노년의 삶에 맞는 편리한 공간, 아이들이 자라며 꿈을 펼칠 수 있는 안전한 환경, 공동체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따뜻한 마을이 필요합니다. 주택 공급 정책이 진정한 의미를 가지려면 집이 단순히 잠을 자는 공간이 아니라 삶을 품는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중년 이후에 우리는 이 문제를 더 깊이 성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집의 의미를 여러 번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첫 집을 마련하던 날의 설렘, 이사를 하며 느꼈던 고단함, 가족이 함께 웃고 울며 살아온 공간의 소중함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정책들이 단순히 양적인 확장에 머물지 않고 사람들의 삶을 존중하는 질적인 변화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습니다. 집은 곧 삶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주택 공급 확대는 삶을 풍요롭게 하려는 사회의 집단적 의지이자 우리 모두가 함께 나누는 희망의 신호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불확실하고 내일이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지만 새로운 집이 지어지고 보급되는 모습을 보며 사람들은 마음속에 작은 안도의 숨을 내쉽니다. 그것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안전한 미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변화를 희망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정책이 계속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문제 해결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불안 속에서도 길을 찾으려는 사회의 발걸음은 결국 우리 모두의 내일을 조금 더 밝게 비추어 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도 희망을 놓지 않고 변화의 흐름 속에서 긍정적인 시선을 지켜내는 일입니다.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은 단순한 부동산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과 직결된 문제이며 나아가 인간다운 삶의 조건을 지켜내려는 공동체의 의지입니다. 집이 늘어날 때 사람들의 불안은 줄어들고 그 자리에 희망과 신뢰가 싹트게 됩니다. 그 희망이야말로 삶을 지탱하는 진정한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도 새로운 집이 세워지듯 언제나 새롭게 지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길이 집의 기초가 되었듯 앞으로 걸어갈 길은 집의 기둥과 지붕이 되어 우리를 지켜줄 것입니다. 집이 주는 안정과 안식이 여러분의 내일을 더욱 든든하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주택 공급 확대라는 말은 얼핏 들으면 단순한 경제 정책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이면을 깊이 들여다보면 그것은 한 사회가 구성원들에게 건네는 안심의 약속이자 삶의 근간을 지탱해 주려는 배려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머무를 집이 있어야 제 삶을 온전히 살아낼 수 있습니다. 집이 불안정하면 일터에서의 노력도 가정에서의 사랑도 쉽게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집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인생의 뿌리입니다. 중년 이후에 우리는 이 사실을 더욱 절실히 느낍니다. 젊은 시절에는 단순히 큰 평수나 더 나은 입지의 아파트를 바랐지만 나이가 들수록 집은 크기보다 안정과 안락함의 의미로 다가옵니다. 하루가 끝나고 몸을 누일 수 있는 공간, 소박하지만 내 마음이 편히 머무를 수 있는 자리, 그것이 곧 집이기 때문입니다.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은 바로 이러한 안락함을 사회 전체에 더 넓게 나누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집을 개인의 안락함에만 국한하지 않습니다. 집은 가족과 공동체를 이어주는 매개이기도 합니다. 이웃과의 정이 오가고 골목에서 나누는 인사 속에 우리의 삶은 풍요로워집니다. 주택이 부족할 때에는 사람들의 마음이 각박해지고 서로를 경쟁 상대로 바라보지만 새로운 집이 늘어날 때는 그만큼 마음의 여유도 커집니다. 여유가 있어야 배려가 생기고 배려가 있어야 사회가 따뜻해집니다. 주택 공급 확대는 단순히 공간의 확장이 아니라 마음과 관계의 확장이기도 합니다. 중년이 된 우리는 또 하나의 과제를 떠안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음 세대를 위한 터전을 마련하는 일입니다. 자녀들이 살아갈 집, 더 나아가 손주 세대까지 이어질 보금자리를 어떻게 지켜줄 것인가 하는 고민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정부가 공급 확대 정책을 이어가는 것도 이 같은 세대 간의 안정을 위해서입니다. 집이 불안정한 사회는 결국 미래를 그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집은 세대를 잇는 다리이자 시간을 견뎌내는 안전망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수량만을 늘리는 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중년 이후에 우리는 삶의 질을 더 깊이 바라보게 됩니다. 나이 들어 몸이 불편해질 때에도 편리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 이웃과 소통할 수 있는 마을, 자연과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이 진정한 힘을 발휘하려면 바로 이러한 질적인 변화와 맞물려야 합니다. 집이 단순히 잠을 자는 곳이 아니라 삶의 품격을 지켜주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경험하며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좁은 방 한 칸에서 시작된 삶도 있었고 가족이 늘어남에 따라 더 넓은 집을 찾아 나서야 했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때로는 이사를 거듭하며 마음이 지쳤고 때로는 내 집을 마련하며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이 모든 기억 속에서 우리는 집이란 단순한 건물이 아님을 배워왔습니다. 그것은 웃음과 눈물이 스며든 공간이며 우리의 역사가 켜켜이 쌓인 장소입니다. 이제는 사회 전체가 이 소중한 가치를 나누어야 합니다. 집이 일부만의 전유물이 되어서는 안 되며 누구나 안심할 수 있는 보금자리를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이 이어진다는 사실은 바로 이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비록 당장의 불안은 완전히 해소되지 않더라도 그 흐름 속에서 사람들은 내일에 대한 믿음을 조금씩 키워갑니다. 희망이야말로 사람을 지탱하는 힘입니다. 중년 이후에 우리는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도 긍정적인 시선을 유지해야 합니다. 집이란 결국 사람이 지어가는 것이고 정책은 그 길을 돕는 수단입니다. 사회가 함께 힘을 모을 때 불안은 줄어들